자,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. 자, 이번에 할 거는 우리 토가와 네즈코 가도록 할게요. 오케이, 자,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어디 보자. 우리 토가와 나 어디 가냐? <laughs> 우리 토가와 네즈코는 일단은 어디 보자. 80레벨입니다. 둘 다 80레벨이고, 지금 보시면은 네즈코 80레벨, 그 다음에 토가 80레벨입니다. 둘 다 80레벨 세트고, 또 우리 네즈코의 진정한 위력을 위해서 또 토가를 나름 80레벨까지 만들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스는 당연히 우리 공중 도움이고, 언제든지 가보도록 합시다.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자, 일단은 레벨 70레벨 입장하게 됩니다. 자, 들어오면서 우리 토가와 네즈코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, 드디어 토가 네즈코 둘 다 80레벨이 된대요. 세트로. <laughs> 자, 맵 입장하게 됩니다. 자, 일단 맵 입장하게 되고, 드디어 이 맵을 탈출하나? 못하나? 그게 나오는 그런 시기일 것 같다. 잠깐만, 일단 네즈코가 범위가 좀 되거든요. 여기다가, 어디 보자. 여기다 깔아줄까? 근데 여기다 깔아주면 시작할 때 좀 부담스러운데. 좀 시간 지나면 괜찮기도 하고. 여기 범위 되려나? 한번 두 번 업그레이드 해야지 범위 들어올 것 같은데. 토가 먼저 가볼까? 에이스 먼저? LA 토가 가보자. <laughs> 일단 토가 가고, 일단 스트롱을 해놓고, 자, 보도록 합시다. 웨이브 시작합니다. 떨리네요. 일단은 한 방에 안 죽을 거거든요. 제가 볼 땐 토가를 한 마리 더 설치해야 될 거예요, 분명히요. 토가가 다다다다. 안전빵으로 일단 하나는 여기다 할까? 다다다다. 네즈코 여기 가운데 자리 잡고. 두 번 업그레이드 했는데 부담스러운데. 자, 달려옵니다. 오케이. 달려오고 42. 오, 요건 잡겠다. 오, 토가 잠깐만 4배니까는 50대잖아. 오, 잡을 수 있다 이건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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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잠깐만, 좋아. 에이스 안 깔고 토가 널 선택한 게 다행인가? 가자. 푸슉 푸슉. <laughs> 중간중간 비어버렸는데? 이런, 중간중간 비어버렸고. 어디 보자. 여기다가 또 푸슉 스트롱 준비됐다. Yes 눌러주면서 푸슉 푸슉. 자, 다음은 일단은 P70짜리 옵니다. 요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24, 4, 4, 2, 8, 80. 야, 간신히 뭐 그 커트 되겠는데? 중요한 건 지금 이거 못 죽이는데? 다음 업그레이드 500원. 푸슉 푸슉.
푸슉. <laughs> 세 마리 못 죽이는데요. 큰일 났다. 또 지나가겠는데? 뭐야, 죽었나? 죽었네. 70 되네. 자, 500원 업그레이드 해주고. 푸슉 푸슉. 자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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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자, 세 번째 옵니다. 112 4 2 8 8 80 63 64 24 104? 112 안 죽을 것 같은데 진짜로 112는? 푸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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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슉. 아, 그래도 4명 핀했어요 이번엔. 보자. 뭐야, 커트 되는데? 오, 다행이다. 오, 4방 아닌가? 5방인가? 뭐지? 왜 출혈이 왜? 내 계산이랑 다르지? 다음 850원입니다. 다음 850원이고, 공속은 0.25초 줄어들면서 1.25초까지 줄어듭니다. 네즈코 900원. 푸슉 푸슉 푸슉. 그래, 너 먼저 850원 일단 가자. 850원 가고 이제 네즈코 설치하자. 뒤에 건 좀 나중에 850원 가도록 하고. 네즈코 일단 데미지 못 주더라도 처음에는 여기다 깔자. 가운데다 딱 깔아가지고 앞에까지 범위 싹 다 먹어버리게 하자. 아, 좋았어 좋았어. 이 구간이야. 에어 안 나왔지? 에어 언제 나오지? 왜 에어 안 나오냐? 불안하게. 푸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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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죽. 좀 지나가는 것도 있습니다. 아, 지나가겠다. 몇 마리. 잠깐만. 134 될까? 아, 저건 일단은 그냥 보낼까? 네즈코? 아, 범위 안 되는데 여기. 아, 그냥 까이자. 됐다. 까이자. 잡나요 이거? 80 44 26. 아, 26 들어갑니다. 그냥 버립시다. 26. 다음 업그레이드에서 아마 좀 범위가 될 것 같고, 그 다음 업그레이드에서 꽤나 범위 많이 먹을 것 같아 네즈코가. 일단 여기도 업그레이드 500원 일단은 해줄지 말지는 좀만 더 있다가 생각해보자. 잠깐만. 아, 네즈코 이따 업그레이드가 나을 것 같은데. 아, 아슬아슬하게 범위 들어갔습니다. 이거 앞에까지는 안 되나 보다. 앞에까지는 안 되나 보다. 아, 두 번째 또 들어갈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다가 에이스 한번 설치해 줍시다. 스트롱. 스트롱. 오케이. 해주고, 어디 보자. 에이스 하나 더 추가. 스트롱. 오케이. 바꿔주고. 야, 이거 네즈코 범위 안 되면은 참담한데.
여기다 설치할 걸 그랬나? 잠깐만, 여기다 설치할 걸 그랬나? 아씨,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. 너무 조금 잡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자, 이제 돈 모아서 업그레이드 하면은 저 앞까지 먹을 거야, 분명히. 아, 여기다 설치할 걸 그랬나 보다. 요렇게 설치해도 어차피 비슷할 것 같은데. Yes. 자, 일단은 오케이, 다시 안정적으로 좀 잡아주고 있습니다. 아, 자, 일단은 파워풀 2가 오고 있어. 오기 전에 웬만하면은 그 뭐라 그럴까, 네즈코가 2,000원 되면 좋을 텐데. 그래야 파워풀 2도 공격하고 하는데. 1,900원. 아, 파워풀 2 피가 터지면 잠깐만 스킵하면 안 뜨나? 아, 피는 날 텐데. 피는 나는데 네즈코가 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2,000원이 안 돼서. 아, 여기가 좀 난간이네요. 2,000원. 얘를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, 그러면은 850원까지. 어디 보자. 300원. 큰 거 하나 들어가나요? 아, 작은 거 여러 개 들어가네요. 다행이네요. 조금 어떻게 보면 다행이고 어떻게 보면 다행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850원. 일단은 피 한 번 더 터집니다. 요 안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파워풀이 너무 늦게 걸어옵니다. 근데 스키 300원. 아, 썼네요. 스키 썼고 네즈코. 아, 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 자, 다음 어디 보자. 네즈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갑시다. 범위가 저기까지 다 있지. 다 할 것 같은데 15 증가면은. 자, 11웨이브 생각보다 근데 많이 못 깔고 있네 지금 유닛을. 엄청 많이 깔릴 줄 알았는데. 과연? 스킵. 오케이. 2,500원. 와, 저기까지 범위 된다. 와, 다행이다. 와, 범위 엄청 넓은 거 보소. 야, 씨, 어마어마한데? 잠깐만, 잠깐만. 업그레이드. 내 집과 범위 다지? 다행이다. 와, 씨. 와, 잡았다. 와. 와, 무서웠다. 다음 파워풀 2. 이제 네즈코를 여기도 깔아주는 게 중요할까? 아니면은 토가레 있다 업그레이드를 하나라도 좀 찍는 게 중요할까? Yes. 토가를 2,300원 하나라도 좀 그 풀 업그레이드 하자.
2350원. 오케이. 이제 마구마구 마구 찔러댑니다. 토가가. 토가가 마구마구 찔러대면서, 좋습니다. 마구마구 바로 이거야. 토가 너의 진가를 보여줘. <laughs> 너의 무시무시한 진가를 보여줘. 오케이. 자, 네즈코 한 마리 더 갑니다. 설치. 야, 저기가 헬파티인데? 장난 아닌데, 저기? 업그레이드. 토가 하나 더 업그레이드 갈까? 잠깐만, 너 데미지 몇이야? 네즈코야. 805. 네즈코 부탁해! 잠깐만, 요렇게 찍자. 80레벨. 좋았어. 좋았어. 무시무시한 80레벨. 좋았어. 가자. 아, 좀 깨끗하긴 하네, 그래도 화면이. 2,000원. 좋았어. 얘도 그래도 범위 이제 들어갔다. 아마도 지금 토가 1, 네즈코 1 하고 끝날 것 같아요. 그럼 돈 부족할 것 같아. 얘 왜 이렇게 느리냐? 뭐야, 왜 이렇게 지나가는 애 많아? 여기서 살아 지나가는 애가 왜 이렇게 많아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뒤에?
Yankee Doodle went to town a-riding on a pony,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called it macaroni.
뭐야, 뭐야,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?
Mind the music and the step be handy.
2,000원, 2,500원, 2,000원, 2,500원. 좋았어.
Father and I went down to
여기도 살짝 설치해주자. 안 되겠다. 뭔가 좀, 덜 그거 된다. 500원. 피가 뭔가 좀 덜 부족해. 부족해. 피가 부족해.
Yankee Doodle dandy. Mind the music and the step be handy.
아, 야, 이 파워풀 2야. 850원 제발. 됐다. 피 터뜨리긴 했어요. 피 터뜨렸고, 2개. 오케이. 파워풀도 맞췄고. 3개. 됐다. 와. 잡았다. 와, 뭐야. 피, 마이너스, 600원 들어가면서 좀 아쉽지만은, 아, 여기까지. 제가 볼 때는, <laughs> 저기, 무한모드 가서 나는 쓸란다. <laughs> 아, 내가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고, 여러분들. 스트롱 모드에서 일단은, 돈에 대한 압박감이 좀 크네요, 여러분들. 스토리 모드에서 좀 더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거 참고해서, 또 다음에 뭐 수정하든지 아니면은 우리 또 무한 모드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제 무한 모드에서는 좀 돈에 대한 부담감이 없고, 여기는 스토리 모드는 돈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크네요. 혼자서 하려니까 차라리 파티 플레이면은 나는 이제 공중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네즈코 우리 또 토가 할 텐데 이게 혼자서 이렇게까지 하려고 그러니까 조금 뭔가 부담감도 크고 좀 힘드네요. 자, 오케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무한 모드에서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케이, 여기까지. 토가 만렙, 네즈코 만렙이었습니다.